네, 반갑습니다. 올로르입니다. 자, 일월 이십오일 화요일 장 마쳤고요. 자, 오늘의 뿅 차트, 자, 다섯 종목이에요. 자, 지수는 오늘도 예, 이 점 오 퍼센트 마이너스, 코스피, 코스닥은 이 점 팔 퍼센트 마이너스. 자, 어디가 바닥인지 몰라요. 지금 팔백칠십팔 포인트, 이 선을 깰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자, 요, 이제 여기 반등하는지 한번 보시고, 반등하더라도 일단 최대한 보수적으로 한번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지금은 자, 종목 보여 하지 않으신 분들이 제일 마음 편하겠죠, 당연히. 예, 떨어지니까. 당연히 단타 제일 마음 편하다. 하지만 뭐 이미 물려있기 때문에 최대한 위험 관리하면서, 자, 이때 못 팔았는데 지금 판다? 예, 그것도 좋지, 사실 뭐 쉽지 않아요. 예, 물론 뭐 손절을 할 수도 있지만 또 손절하면 이렇게 날아갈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손절도 쉽지 않을 거고, 혹시나 이제 반등을 주면 일부 이제 현금 좀 챙기고, 예, 다시 또 떨어지면 롤링 하시고, 음, 그렇게 하면서 일단은 뭐 버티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자, 종목 볼게요. 자, 먼저 그린케미칼, 뭐 상이에요. 상 가는 걸 왜, 왜 추천하냐? 추천하는 게 아니죠, 이거는. 예. 일단 관심 종목에 추가해 놓고, 예, 지켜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눌림을 주면 한 중심봉, 예, 상, 중, 하 이제 뜰 거 아니에요, 맞죠? 기준선이. 음. 음, 잠시 기준을 추가 안 했네요. 추가해 볼게요. 기준봉 십 퍼센트 이상 일봉으로 해서, 자, 추가. 자, 이렇게 하면은, 음, 뜨죠? 네, 제가 이제 기준봉 상, 중, 하 내부터 생길 거예요. 그러면 바로 위에서부터 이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자, 눌림을 주면 중단부터 해서, 예, 분할로, 좀 지수가 안 좋으니까 급하게 매수할 필요도 없어요. 음, 지켜보시다가 눌림을 주면 매수. 컴퍼니케이 이십일 퍼센트. 자, 오늘 아래 꼬리는 자, 오일선 딱 지지받았고, 자, 윗꼬리 거의 저항 맞았죠? 음, 여기 시가, 종가에서 시가까지. 자, 기준선 이제 세우면 요 안에서 이제 매수를 하시는 거예요. 종가 매수로. 위로 올라간다? 그럼 예, 매수하는 거 아니죠. 몸통 안에서만, 예, 계획적으로 잘 세우셔가지고 분할 매수를 한다. 자, 지에스이. 자, 오늘 신호가에 떴죠? 매수? 뭐 일 차 매수는 한번 해보겠죠? 가능하겠죠? 하지만, 자, 지금, 음, 혹시 눌림을 주면 또 매수. 자, 이 기준봉 매매할 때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중간에 혹시나 신호가 같이 뜬다 그러면 좀 더 이제 확률이 높겠죠. 음, 그렇지 않더라도 기존 매매 하시는 분들은 상중 하단 안에서 이제 분할 매매.
자, 요 매수 신호 보고 매매하시는 분들은 오늘도 매수, 예, 종가 매수 가능했죠. 음. 자, 대성에너지 이것도 오늘 종가 매수 일단 가능하겠죠, 맞죠? 예, 신호 보고 하신 분들은. 자, 나는 기준봉이야 이러신 분들은 자, 눌림을 줄 때 요 안에서 들어오면은 예, 그때부터 예, 삼 분할 아니면 오 분할 뭐 이렇게 몇, 예, 분할 매수. 자, NI스틸. 자, 전고점 일단 맞았어요. 맞고 내려왔어요. 오일선, 이십선 다 지-, 어, 돌파했고 거래량 충분하고요. 자, 매수 오늘 매수 가능하겠죠, 이것도. 예. 음, 자, 그리고 이제 이십사 일 거 볼게요. 어제 거. 어제 상 갔다가 오늘. 자, 어제 많이 매수했으면 바로 수익 줬죠? 예, 거지. 지금은 산다? 안 산다. 팜스토리. 자, 음봉이 커요. 거래량은 뭐, 뭐, 많진 않지만, 이때 근데 바로 매수한 게 아니고, 돌린지, 하긴 눌린, 예, 눌렀다가 돌릴 때, 그때 매수. 지금 아니다. K사인. 자, 어제 이탈했어요. 맞죠? 아래 꼬리도 없어요. 음. 자, 혹시 어제 이 매수 신호 보고 이제 매수하신 분들은 어차피 일 차 매수잖아요. 만약 손절 안 하셨으면, 자, 기다렸다가 다시 이런 매수 신호 뜰 때 거래량까지 보고 이 차 매수 하시면 돼요. 자, 파인디지털. 오늘 수익 줬죠? 수익 주고 다시 내려왔어요. 이런 거 바로 산다? 아니에요. 한번 더 내일하고 좀 지켜보세요. 다시 돌리는지 계속 내려가는지. 그래서 동아원 매수, 예, 가능하죠, 이거는. 예. 지금 이건 기존 매매가 아니니까. 자, 어제 자, 매수 신호 보고 매수했다. 지금 산다 안 산다? 아니죠. 일 차 매수했으면 다음 매수 신호 뜰 때 그때 이제 거래량이랑 예, 기울기 보시고 이 차 매수 결정하시면 돼요. 자, 이십일 일 거 트릴리온. 지금 매수 안 하죠. 왜? 이탈하면 바로 손절이에요, 지금. 여기서 이제 돌리는지 보시고 돌린다, 돌린 거 확인하고 쌍바닥이다, 그때 매수 가능. 자, 퍼스텍. 자, 어제 매수했으면 오늘 수익이었죠. 기준봉 매매. 자, 우리넷. 자, 지금 들어왔어요. 음. 지금, 지금 떨어지는 속도가 가파르잖아요. 거래량 줄긴 했지만 한번 더 지켜보고 중심 부근에서 막 양봉이 뜬다, 눌리면 이제 지지를 해준다 싶으면 그때부터 매수 가능. 뭐 물론 지금 매수해도 되긴 되죠. 맞죠? 일 차 매수. 음. 제 콘텐트리. 자, 오일선 지지. 아, 이십선 지지하고, 자, 오일선 돌파 막 돌린다. 그때 매수 가능하겠죠. 지에이치신소재. 예, 강해요. 맞죠? 자, 오늘 사십일 퍼센트 신호 떴는데 사요, 안 사요? 안 사요, 지금은. 어, 산 아니에요. 이미 오 거래 연속, 예, 상승이었죠. 그죠? 음. 분명히 눌리면 줄 거예요. 미래에셋벤처. 자, 이것도, 자, 오일선 이십선 일탈. 하지만 저항, 지지 한번 보고요. 어, 여기 지지선. 요런 자리, 이런 자리.
보시고 지금 현재는 뭐 매수하는 구간 아니죠. 막 이날 이제 혹시나 매수 신호 떠가지고 뭐 매매를 했다. 그러면 다음에 신호 뜨면 그때 결정하시면 돼요. 이 차 매수. 느긋하게. 아시겠죠? 자, 디와이파워. 볼 거 없죠. 이제 이거는 이탈 삭제. 대주전자재료 아직 괜찮아요. 아직 아직은 지금 매수하기 애매하지만 어? 이탈은 바로 손절이니까 돌리는 거 보고 돌리면 예, 매수 가능하죠. 충분히. 노바렉스. 자, 입선 지지 오션 돌파. 자, 매수 예, 해볼만 하죠. 분할 매수. 대신 이때 분할 매수를 했다 치면 손절은 이십 선 이탈하면 손절. 엠아이텍. 자, 이탈했죠? 네, 볼 거 없다. 삭제. 자, 에코. 자, 이제 들어왔어요. 매수 가능하다. 자, 프로텍. 자, 들어왔죠? 자, 이탈했다가 다시 들어왔어요. 맞죠? 음. 일단 뭐 매수, 어, 대기 매수가 있긴 하지만, 자, 이것도 크잖아, 지금. 근데 혹시 매수하고 싶으면 이제 비중 좀 낮춰가지고 매수하시는 게 좋아요. 음. 지금 매수 좀 더 지켜볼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음. 자, 이거는 십팔 건 다 치울 건데 한번 보게, 보게 볼게요. 리엔시스 매수 가능하죠. 현대에너지솔루션. 자, 간단하죠. 지금 매수한다? 아니다. 돌리면 네, 사야 돼요. 코리아써키트. 자, 얘는 어, 대단하죠. 기준선 상단을 계속 지지하고 있어요. 자, 이런 자세는 이제 매수 가능하지만 이십 선 아래죠. 안 산다 지금. 음. 자, 요렇게 오늘 뿅 차트 이제 마무리할 건데 오늘 지울게요. 삭제. 음. 음. Delete. 오 삭제. 메모 삭제. 음, 이렇게 이제 오일치 이제 매일 이제 저희가 매번 오일치 관리하잖아요. 음. 보통 이제 여러분들이 우리가 이제 큰 막 크게 상승했는 거를 이제 위에서 잡아가지고 바로 다음날 슈팅 주면 좋지만 또 내려오면 또 물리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오늘처럼 이렇게 상승한 거죠. 이런 종목들은 바로 매수하는 게 아니고, 자, 물론 매수, 이거 신호 보고 산다. 그건 다르겠죠. 일 차 매수 물릴 거 각오하고 이제 다음날 슈팅 조금 주면은 바로 판다 생각하고 이제 매수하는 거니까 <clears throat> 그렇게 하시더라도 그래도 이제 상승이 높은 종목들은 바로 매수하는 것보다는 자, 눌리면 주거나 지지를 확인하고 난 뒤에 매수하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특히 지금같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매수 심리가 되게 강해요. 그리고 뭐해요? 매수세도 약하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시장이 턴하는 걸 보고 그때 매수해도 되니까 너무 급하게 매매할 필요는 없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제 유튜브 채널에는 그동안 올려드린 영상들이 많으니 구독 누르시고 영상을 차례대로 보시면 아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공개된 자료도 충분하지만 혹시 더 많은 공부를 원하시는 분들은 평일 주중에 올롤링 라이브 강의와 수다를 매일 밤 열 시에 멤버십 회원 전용으로 비공개로 진행하고 있으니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블로그 올로르의 주식 이야기에 오셔서 저의 노하우를 공부하시고요. 전업 투자를 위한 주식 스터디 카페에 가입하셔서 매매일지를 올려주시면 제가 개인별로 매매일지 리뷰도 해드리니 혼자 공부하지 마시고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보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